안녕하세요. 은가비다육입니다. 요거는 오로라인데요. 오로라 제가 이렇게 소복하게 한번 키우고 싶어서 세포토 합식한 아이랍니다. 어, 분갈이 한지는 한 달은 안 됐거든요. 근데 요 바깥쪽 난간에 있, 두었더니 조금 물이 들어왔습니다. 파랑파랑한 애 데리고 와가지고 완전 얼큰이 데려왔었는데, 요 오늘은 난간에서, 난간에서도 물 빼지 않는 아이들 몇 개 올려볼게요. 요즘 날씨가 갑자기 또 기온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가늠을 못할 것 같아요. 밤에는 춥습니다. 요즘은. 내일 모레 <laughs> 다음 주면 오월인데 날씨가 또 춥네요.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. 요거는 테슬라. 테슬라를 데려온 지 한 삼 개월, 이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요 난간에 있다가 또 엎어, 엎었습니다. 얘를. 엎어가지고 다른 분에 옮겼습니다. 다른 분에 옮겼더니 그런 대로 괜찮아요. 요 분이. 요거는 플로레, 플로레센스, 플로레센스인데요. 삼 두짜리 데려다가 꼬집고 해서 요렇게 육 두가 되었네요. 요거는 여름에 잠을 자는 아이라 여름에 해를 못 보니까 요렇게 되어 있다가 겨울에 해가 이제, 이제 좀 베란다 안에 들어오면 요렇게 다시 요렇게 색을 내어주고 하더라고요. 오늘 흑결이, 흑결이 잇꼬지 않는 흑결이가 이렇게 컸습니다. 작은 분에 두었더니 너무 안 자라는 거예요. 작아서. 그래서 조금 큰 분에다 옮겼습니다. 이렇게. 그랬더니 이렇게 커 있습니다. 이 크, 흑결이는 엄청 대형으로 크는 아이잖아요. 다육이, 대부분 다육이가 그렇듯이 분이 크면 크게 자라고 작게 또 작은 분에 심으면 작게 자라고 그런 성향이 있죠. 요거는 요 원종 프리티, 원종 프리티를 제가 좋아해서 한 포도 더 있는데요. 그거는 조금 분갈이를 작은 분에 있던 아이를 다른 분에 또 분갈이를 했습니다. 그 분갈이 한 아이가 지금 뿌리 내리느라고 물을 다 뺐는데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요. 요거는 수영금. 수영금도 햇빛을 내놔야 이렇게 예쁜 색이 들어오더라고요. 조금 더 묵히면 더 예쁘겠지만, 요것도 간습에 의해서 툭 여기 여기 있던 아이를 제가 잘라 분질러 모아가지고 여기 꼽아뒀더니 요것도 뿌리 내렸네요. 수영금. 요거 지난번 소초에 올렸던 뉴, 뉴엔의 진주. 어, 지금 해가 다 들어가 가지고요. 지금 세 시가 조금 안 됐는데도 지금 베란다에 해가 하나도 없습니다. 다 넘어가 버리고. 이렇게 이렇게 밖에서 한번 볼까요? 이게 뉴엔의 진주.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 카메라에는 이쁘게 안, 담, 안 담긴 해요. 요게 홍공작. 홍공작 요 바닥에 붙은 아이 제가 데리고 왔다 와서 이렇게 키웠, 많이 컸습니다. 요거 한몸 군생. 요게. 그리고 요거는 롤리폴리. 분갈이를 했더니 물은 많이 뺐습니다. 롤리폴리가. 요거 진짜 묵둥이, 묵둥이거든요. 여기 오 년이 넘었는데 저희 집에 온지 오 년 한 육, 칠 년 된 것 같은데. 흑사, 지난번에 꼬집기 했던 흑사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. 꼬집기가 자꾸 바글바글 안 나오는 아이들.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 몇 개 올려볼게요. 요게 라우이, 물 마르라고 올려놨던 라우이. 지금 물 다 말려가지고 이제 밑으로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. 자리가 너무 복잡해가지고 자리 다툼이 너무 심합니다. 아, 요거 예뻐서 데리고 왔습니다. 저도. 여기 이름이, 이름은 봐야 합니다. <laughs> 이름은 골든 섀도우. 꽃대를 지금 다 물었네요. 꽃대가 지금 몇 개나 나와 있습니다. 이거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. 요게 블루 드래곤인데 햇빛을 밖에 나가면 물이 좀 들어올 텐데요. 지금 다 뺐습니다. 얘도 웃자랄까봐 불안불안하네요. 조금 바깥바람 좀 쐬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벤바디스인데요. 벤바디스 작년 가을에 요 군생으로, 큰 군생으로 한번 키우고 싶어 조그만 아이가 있는데 요거는 그렇게 묵힌 아이가 아닌 것 같아요. 올 때는 진짜 예쁘긴 했는데 바깥에 내놔 가지고 햇빛을 좀 봐야 예쁜 아이. 아이스그린 그린 아이스 그린 바깥에 있다가 들어왔습니다. 이 아이는 물 안 주고 이러고 있으면은 웃자람 크게 심하지 않더라고요. 요거 잇꽂이 했던 요 이름이 뭐지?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요. 잇꽂이로 키운 아이랍니다. 요렇게 요거 작은 주, 저기 뭐야 작은 아이 환엽 마돈나, 환엽 마돈나 쪼꼬미. 요것도 금방 안 자라네요. 뿌리를 조금 이렇게 제대로 탄력을 받아야 크는가 봐요. 그리고 요 어디에 스텔라가 있었는데 안 보이네요. 제가 이거 올린다고 지금 치웠는데 요렇게 몇 개 올려봅니다. 요즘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여기까지 올릴게요.